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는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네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 두 번째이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네가 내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하나뿐이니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루랴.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 말씀은 본문에 있는 창세기 이십칠 장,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에스더 삼 장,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육 장입니다. 오늘 이 네 장의 말씀의 큰 주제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생각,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인가? 라고 읽으면서 묵상할 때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 절 말씀의 기초에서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흉계, 흉계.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주제이다. 흉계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는 흉악한 계책, 그것을 흉계라고 이야기하죠. 창세기 이십칠 장에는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에서의 흉계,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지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흉계, 에스더 삼 장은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을 죽이려고 하는 하만의 흉계, 사도행전 이십육 장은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흉계, 바울이 소개한 내용이죠. 함께 읽은 창세기 이십칠 장은 자신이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속여 빼앗은 야곱을 향하여서 에서가 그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에서의 흉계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함으로 말미암아 에서는 그 야곱을 미워하면서 아버지가 만약 죽으면 자기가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참고로 어, 창세기 이십칠 장과 그리고 이 장을 읽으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읽는데요. 창세기 이십칠 장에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예수님이 식사를 하시면서 제자들을 축복하시는 장면이 비교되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도 음식을 먹고 야곱을 축복하고, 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예수님도 식사를 하시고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또 이후에 제자들을 축복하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이 두 장면이 비교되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맥체인 성경의 또 하나는 하나의 좋은 그런 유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삭은요, 언약의 자손으로 자신이 아브라함에게서 받은 복을 그대로 전하는 전달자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주시는 그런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지요. 그러니까 위임받은 권세를 흘려보내는 그런 존재가 이삭입니다. 그저 이삭은 하나님의 복을 아들 이삭에게 전하는 전달자일 뿐이죠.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가보시면 예수님은 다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시는데 제자들에게 축복하시지만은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지요. 복의 근원이시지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럼 그 복은 무엇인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보시면은 첫 번째로 생명입니다. 생명을 주십니다. 그게 복이다. 다른 것이 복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 그 생명을 예수께서 주시는 분이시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떡입니다. 떡은 바로 예수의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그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상징하고요. 두 번째로는 무엇을 주십니까? 죄사함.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동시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잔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습니다. 허물과 죄로 우리가 죽었지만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다. 이것을 요한복음에는 조에 영생이라고 이야기하죠. 두 번째로는 무엇을 받습니까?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죠. 죄사함을 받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믿지 아니하는 사람 죽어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지옥으로 들어가죠. 그러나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으면은 죽는다 할지라도 그 영혼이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에 갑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죽었던 생명을 얻고 그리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삭은 그저 자기가 받은 축복을 전하는 축복의 전달자일 뿐이라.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죄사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대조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을 보시면은 나이도 많고 눈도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한 이삭이 소개가 되어집니다. 읽진 않았지만 일 절 보시면은 이삭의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삭이 그저 생물학적으로 앞을 잘 보지 못했다, 이런 의미만이 아니라 어떤 의미가 강한가 하면 영적으로도 잘 보지 못했다, 분별하지 못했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 이제 가보면, 어, 창세기 이십오 장에 가보면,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이삭에게, 어, 야곱과 에서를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게, 이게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거든요. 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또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에게로 간다는 거죠? 큰 자가 아니라, 큰 자 에서가 아니라 작은 자 에서에게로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그렇고, 야, 야곱은 그렇고 또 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격과 상관이 없이 사도 바울에 의한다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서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의 축복은, 이삭의 축복은 누가 받는 것입니까? 야곱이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삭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죠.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다. 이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에게로 갈 것을 이 이삭은 분별하지 못했다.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에서를 불러서 별미를 만들어 내가 너를 축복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리브가가 그 야곱을, 아, 그 이삭을 속이죠. 그 이삭을 속여서 리브가가 아들 야곱과 함께 연합전선을 펴서 이삭을 속여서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빼앗아 갑니다. 이에 분노하고 화가 난 에서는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분노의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에게도 축복해달라고 간구하죠. 그리고 자기의 축복을 빼앗아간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죽이려고 하죠. 그것이 바로 에서가 흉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축복을요, 물질로만 이해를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죠. 이 에서의 후손들은 대체적으로 물질을 믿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도엑이 그렇죠. 도엑은 누군가? 하나님을 자기의 힘이 아니라 재물을 자기의 힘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도엑입니다. 이게 에서의 후손들이죠. 그러니 창세기 이십오 장 장자의 명분을 이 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한 그릇 죽에 팔아넘깁니다. 다시 말해 그런 모든 복을요, 하나님께 속한 보이지 않는 영적으로 이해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돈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재물로, 물질적인 복으로 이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 에서를 망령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영적으로 보고 이해를 하고 그것을 그렇게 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복을 물질적인 것으로 이해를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오직 물질적인 것으로만 이해를 했지요. 자, 에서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장자이기 때문에 야곱으로부터 받은 모든 그런 축복은 다 물질적인 복일 것이다. 그렇게 그는 생각을 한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제 우리 읽었던 말씀 속에서 어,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죠. 그래서 농사하는 곳마다 백 배를 얻게 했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게 했다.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종들도 많고 재산도 많고 거의 재벌 수준의 많은 재산을 갖게 된 거죠. 하나님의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물질적인 모든 복을 자기가 다 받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게 이제 에서입니다. 에서입니다. 근데 그 복을 누가 빼앗았다? 야곱이 빼앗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분노하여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흉계를 꾸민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적인 것보다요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니, 비교돼도 없, 비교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물질적인 것보다 영적인 복을 더 사모해야 됩니다. 야곱이 속이고 교활한 사람이나 그래도 성경이 이 야곱을 믿음의 사람이다, 언약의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야곱은요, 물질적인 복을 사모한 것이 아니에요. 리브가도 마찬가지죠. 영적인 것을 사모했습니다. 야곱은 영적인 것을 사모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주님 말씀처럼 침노를 해서라도 천국을 차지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
영적인 열망이 컸던 사람, 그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야곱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언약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재물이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배가 자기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 재물을 야곱이 속여 빼앗았다고 보고요. 이 에서는 야곱을 미워하고 흉계를 세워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가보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 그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왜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했는가? 왜 예수를 흉계로 세워 흉계로 죽이려고 했는가? 무엇인가 하면 돈 때문에 그래요. 기득권 때문에 그래요. 현실에서 그들이 누리고 있는 그 대제사장으로서 장로로서 누리고 있는 정치적인 종교적인 기득권들이 있다. 근데 예수님이 그 기득권을 위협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구 절 육십 절에 거짓 증거와 거짓 증인을 다 동원을 해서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처럼 바로 재물 때문에 스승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도 나옵니다. 그가 누군가? 바로 가룟유다입니다. 가룟유다는 은삼십에 예수를 배반하고 팔아넘겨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이 흉계에 적극 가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 때문에. 그러니까는 향유를 깨뜨려서 주님 발에 붓는 그 여인을 보고 이 가룟유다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허비하느냐? 왜 아까운 돈을 허비하느냐? 그렇게 해서 보는 거예요. 오직 돈, 재물을 자기 힘으로 삼고 살아가는 도액과 같은 사람, 에서와 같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가룟유다예요. 그러니 돈적인 물질적인 가치가 떨어지니 예수를 죽이려고 배반하죠. 예수를 잡아 죽이는 그 흉계에 그렇게 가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에스더 삼 장에는 아각 사람 하만의 흉계가 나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이인자가 됐어요. 누가요? 하만이요. 근데 자기에게 무릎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가 누굽니까? 에스더를 왕후로 만든 모르드개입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죠. 내가 이 나라의 이인자인데, 왕의 모든 실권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저 모르드개가 무릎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으니 매우 분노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저 모르드개를 죽여야 되겠다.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저 모르드개가 속한 유다 민족까지도 다 멸하겠다. 흉계를 세웁니다. 무려 오 년의 기회를 노린 끝에 하만은 왕의 허락을 받아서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유다 민족을 죽이려고 하는 흉계를 세웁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가보면 사도 바울은 베스도와 분봉왕 아그립바 앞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그리스도인들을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핍박하였다. 그런 내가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다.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과 간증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죄 없는 자신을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잡아 죽이려고 했다. 유대인들의 흉계를 폭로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네 장의 쭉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깨닫게 되죠. 아, 그렇구나. 야곱이 살았던 그 오래전 시대에도, 그 다음에 에스더 살았던 그 시대에도, 심지어 예수께서 살으셨던 그 시대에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 시대에도, 어느 시대에나 항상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단이 역사하고요. 그 사단의 조종을 받는 세력들에 의해서 교회는, 믿음의 사람은 항상 죽음의 위협을 받는 흉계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시대도 같습니다. 마귀는 항상 살아있어요. 존재해요. 그리고 이 세상을 움직이죠. 이 세상의 문화를 움직이고 언론을 움직이고 매체를 움직이고 사람들의 사상을 움직이고, 그렇게 해서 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흉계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게 마귀가 늘 세우는 흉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보십시오. 야곱이 그 흉계에 죽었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흉계에 죽었습니까? 모르드개가 그 흉계에 죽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지켜주시니 어떻습니까? 그 흉계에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는 흉계로 말미암아 죽으셨지만 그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죠. 그러나 성경을 쭉 보니 마귀는 세상을 움직이고 사람을 움직여서 흉계를 세워서 교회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흉계보다 더 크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시니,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을 지켜주시니, 또 사도 바울을 지켜주시니 그 흉계 속에서도 살 수 있는 거죠. 안전한 거죠. 평안한 것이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흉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러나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을, 교회를 지켜주시고 보혜사가 되셔서 인도하여 주시니 비록 그런 마귀의 흉계가 있지만은 교회는 평안한 거죠. 교회는 안전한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아니하고 그 흉계 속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겨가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어려움의 상황과 어떤 흉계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오늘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처럼 믿음으로 굳게 서시고요. 그리고 예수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고 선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마귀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흉계를 세웁니다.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것처럼 우는 사자처럼 먹일 자를 두루 삼키는 우는 사자처럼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교회를 시시 호시탐탐 넘어뜨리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는 흉계를 세웁니다. 그러나 그런 마귀의 모든 흉계는 다 무너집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섭니다. 우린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흉계 절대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왜? 예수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흉계가 있음을 믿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믿음 갖고 더 힘써 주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 복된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그리고 그 세상을 주관하는 어둠의 권세 마귀는 흉계를 세워 교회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으나, 그러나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로 그 모든 마귀의 흉계를 이겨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나이다. 그 승리 안에 우리가 있음을 믿으며 마귀의 흉계를 분별하고 두려워하고 그로 인하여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혹 넘어졌다 할지라도 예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붙잡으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도록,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삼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선우경 정순복 집사님의 가정, 박종수, 박범진, 선후희 씨, 허진목 박수연 권사님의 가정, 허창희, 허창희, 최석진 정순영 집사님의 가정, 최효진, 최병우 두 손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그 세상을 주관한 어둠의 권세가 존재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눈동자와 같이 삼 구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니, 그들의 흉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니 안전하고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 가정, 그러한 자녀, 그러한 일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름 불러 기도한 삼 구역이 특별히 믿지 아니하는 자녀들이 있다면, 또 남편들이 있다면 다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임을 알게 하시고 죄사함 받고 저들의 영혼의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하루를 맡겨드립니다. 살든지 죽든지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새한의 모든 성도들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흥을 생각하게 하시고 부흥을 기대하게 하시고 부흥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새한의 모든 성도들 예배에는 감격이 있게 하시고 말씀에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이, 찬양에는 기쁨이, 전도에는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부흥을 고대하며 또 부흥을 이루어가는 부흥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밤 드려지는 수요의 예배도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모이게 힘쓰게 하시고 힘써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에 은혜 받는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말씀해 주셨사오니 저희들 야곱과 같이 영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며 은혜 받기 위하여 열심으로 주 앞에 모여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배의 감격이, 예배의 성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신령한 복을 사모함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응답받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